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입니다. 판매 가격은 2,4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은 2018년 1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72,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흰 색상입니다. 흰 색상에 지금 상품화 작업 끝나서 현 상태로 전시가 되어 있고요. 앞좌석 전동 시트, 2열 시트도 깨끗합니다. 핸들 상태, 핸들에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되고 주행거리는 72,000km 주행했습니다. 이 차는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미션은 오토고요. 오토 홀드 기능이고 전자 파킹 시스템 있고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커튼 기능, 그 다음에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기능 되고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후측방 경고등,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달려있고 뒷좌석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옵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Around view 있고요. 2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엔진룸 상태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8년 1월달 최초 등록이 주행거리 72,000km 주행했고요. 침수, 하재, 렌트, 영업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유, 냉각수 누유 없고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입니다. 판매가격 2,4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거의 풀옵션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